블루베리 이런 사람은 필수로 먹어야 합니다. 여러분, 블루베리 하면 그냥 맛있는 과일 정도로만 생각하시나요? 그런데 이 작은 알맹이 속에 뇌, 혈관, 눈 건강을 한 번에 챙길 수 있는 놀라운 성분이 들어있습니다. 오늘은 특히 이런 분들은 반드시 블루베리를 드셔야 한다는 이유를 하나씩 알려드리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면 우리 가족 행복이 찾아옵니다. 첫 번째, 기억력이 떨어지고 깜빡깜빡하는 분입니다. 나이가 들면 뇌세포는 조금씩 손상되는데 블루베리 속 강력한 항산화 성분이 이를 막아줍니다. 하버드대 연구팀이 70대 이상 노인을 대상으로 실험한 결과 블루베리를 꾸준히 섭취한 그룹은 인지기능 테스트에서 다른 그룹보다 2배 이상 좋은 성적을 거뒀습니다. 이는 안토시아닌과 플라보노이드가 뇌혈관을 보호하고 뇌세포 손상을 막아주기 때문입니다. 아침 공복에 스무디로 갈아 마시면 혈당이 갑자기 오르는 걸 막으면서 영양 흡수도 잘 됩니다. 바나나와 플레인 요거트를 함께 갈아 드시면 맛도 좋고 효과도 높습니다. 두 번째, 혈압이 높거나 혈관 건강이 걱정되는 분입니다. 블루베리는 폴리페놀과 칼륨이 풍부해서 혈관의 긴장을 풀어주고 혈액순환을 원활하게 만듭니다. 영국에서 하루 150g 블루베리를 8주간 섭취하게 한 실험에서 참가자들의 수축기 혈압이 평균 5mmHg 낮아졌습니다. 이 수치는 심근경색이나 뇌졸중 위험을 줄이는 데 의미 있는 변화입니다. 다만 당뇨가 있으신 분은 섭취량을 조절해야 합니다. 식후나 단백질과 함께 드시면 혈당 상승을 완화할 수 있습니다. 세 번째, 눈 건강이 걱정되는 분입니다. 스마트폰, 컴퓨터, TV로 하루를 보내다 보면 눈이 뻑뻑하고 침침해지죠? 블루베리의 풍부한 안토시아닌은 망막의 모세혈관을 튼튼하게 하고 시야를 또렷하게 만들어줍니다. 일본 연구에서 안토시아닌을 4주간 섭취한 사람들은 야간 시력이 개선되고 눈의 피로가 줄어드는 결과를 보였습니다. 또 황반변성, 백내장, 녹내장 같은 노인성 안질환 예방에도 도움을 줍니다. 섭취 방법은 간단합니다. 냉동 블루베리를 요거트에 섞거나 샐러드에 곁들여 하루 한 줌 꾸준히 드시면 됩니다. 블루베리 하루 권장 섭취량은 한 줌 약 4050g입니다. 아침 식사와 함께 먹거나 간식으로 드시면 좋습니다. 과다 섭취 시 설사나 복통, 혈당 변동이 생길 수 있으니 주의하세요. 냉동 보관 시 6개월 이상 보관 가능하지만 해동 후 재냉동은 피해야 영양 손실을 막을 수 있습니다. 작지만 강력한 슈퍼푸드 블루베리. 기억력 저하, 혈압 상승, 눈 건강이 걱정된다면 오늘부터 하루 한 줌씩 시작해보세요. 여러분의 뇌, 혈관, 눈 건강이 달라질 겁니다.